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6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가족 패밀리카로는 빠져서는 안 되는 차량 카니발, 그 중에 제일 신형인 더뉴카니발 9인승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보고 계시는 카니발 차량 1.6 하이브리드 옵션 좋은 시그니처 그래비티 모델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해서 한 분이 운행하신 1인 신주 차량입니다. 시그니처 그래비티 모델만 해도 옵션이 좋은데 추가 옵션이 무려 315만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었는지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저랑 함께 외관 보시면서 혹시라도 하자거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라이트 안개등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발판 이상 없고요. 뒷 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쪽 사이드 발판도 이상 없고요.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천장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것도 없고요. 바래진 것도 없고요. 뒷좌석 2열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고요. 3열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고요. 틀어지거나 해진 것도 없고요. 바래진 것도 없고요. 운전석 쪽 파워 슬라이딩 도어 작동 잘 됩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뒤에서 보셔도 천장도 깨끗하고요. 보시면 마지막 4열 시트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닥에 들어가 있고요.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매트 깔고 짐칸으로 사용하셨습니다. 파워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일단 3열 쪽이고요. 깨끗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2열 또한 오염된 곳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파워 슬라이딩 도어도 작동 잘 됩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는데 혹시 하자거리 찾으셨습니까? 만약에 찾으셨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연식 키로수 대비 준신차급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33,890km 주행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좌측에 보시면 파워 슬라이딩 도어 실내에서 열고 닫을 수 있게 돼 있고요. 마찬가지로 파워 트렁크도 실내에서 열고 닫을 수 있게 돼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밖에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위쪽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가죽 핸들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바래진 곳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진을 넣어보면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총 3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모니터링 팩인데요. 이게 크게 또 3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urround view 들어가고요. 영상 처음에 보셨던 원격 스마트 주차 시스템 들어가고요. 사각지대를 알려주는 후측방 모니터 이렇게 들어가고요. 보시는 것처럼. 두 번째 추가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핸들 조향 차간 유지 이렇게 들어가고요. 마지막 세 번째 추가 옵션은 두 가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HUD, 헤드업 들어가고요. 빌트인 캠 2 이렇게 들어가고요. 터치식 full auto dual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터치식입니다. 터치감은 좋고요. 잘 됩니다. 그 밑에 쪽으로 보시면 휴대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요. 넣는 방식은 돌리는 로타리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밑에 쪽으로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핸들 열선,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고요. 가운데 콘솔에 보시면 220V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고요. 뒷좌석 2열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신형 더뉴카니발 9인승 하이브리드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한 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운전석 앞 휀더 단순 교환 판정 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아 더뉴카니발 9인승 1.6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그래비티 모델입니다. 2024년 5월식 실주행거리 3만 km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영상 밑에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